한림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에 바다로 가라앉은 세월호가 국민들의 지속적인 관심으로 지난주 토요일에 완전히 인양됐습니다. 사고 원인이 명확하게 밝혀지고 제대로 수습이 마무리될 때까지 앞으로도 끊임없는 국민들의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삼월 마지막 주 에스유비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이십일일 우리 대학에서 전체 학생 대표자회의가 열렸는데요. 어떤 안건들을 논의했는지 이상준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우리 대학 문화강당에서 제일 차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는 등록금 및 예산심의위원회 회의 결과와 총학생회 방중사업 계획 및 예산안 보고로 시작되었습니다. 입학인원 감소로 인해 등록금 수입이 줄어들어 작년에 비해 십칠억 팔천만 원의 수입이 줄어들었다는 결과 보고가 있었습니다. 총학생회 방중 예산안의 내용은 기존 잔금 칠백칠 원에서 학생회비인 이천팔백오십만 천사백구십오 원의 수입이 있었으며 현재까지의 지출 금액은 육백사십사만 구천삼백팔십 원으로 잔금은 이천이백오만 이천팔백이십이 원이 남았다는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예산보고가 끝나고 특기구 인준안건이 이루어졌습니다. 특기구 인준 대상자는 총 여섯 명으로 반대 없이 특기구 인준안건이 통과되었습니다. 다음은 총학생회 업무 협약 내용 보고가 있었습니다. 총학생회에서는 학생증을 제시하면 다양한 곳에서 할인 적립 및 서비스 혜택이 제공됨을 공개했습니다. 통합버스 유료화에 대한 대응 안건도 진행됐지만 아무도 의견을 제시하지 않아 대책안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안건은 재정운용 세칙 제작 안건 공개와 학생회 측 및 선거 시행 세칙 오탈자 수정에 대한 안건이었습니다. 오탈자 수정과 관련해서는 학생회 측 제정 육십구 조 사항에 있는 예산 수립 부분에서 수립으로 수정하는 안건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학우들의 기타 안건 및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우들은 속기록 없이 대표자 회의가 진행되었다는 비판과 학생회비 미납부자 발언권 제한에 대한 의문 등을 제시하였습니다.
측에 학생회비를 내지 않으면 전학대회에서 발언권이 없다라는 항목이 있는지.
학생회 측에서 확인했을 때 의무를 다하지 않았을 때 어떻게 된다라는 것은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회의를 해서 결정한 사항임을 알려드립니다.
그 이번에 수강 신청을 하는데 어, 학사지원과에서 공개 사과문을 보냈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공개 사과문에 마- 그 어떠어떠한 점이 있어서 더 열심히 하겠다, 감사합니다로 끝났다고 들었습니다.
그 감사합니다라고 끝냈다는 거는 그것은 어, 사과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자 통보가 늦은 거.
정보전산원에서 올린 사과문이라는 것을 정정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문자 통보 같은 경우는 시스템 구조상 많은 인원들에게 한꺼번에 보내게 되면 그게 delay가 될 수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일부 학생들에게는 빨리 가고, 그러니까 뭐 순차적으로 들어가는 어떤 그런 식의 설명을 받았고요. 선진화 시스템 변화와 관련된 사과문을 봤을 때는 너무 화가 납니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제 의견을 수렴을 받았고 그 부분 전달을 어, 할 계획이라는 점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리고.
다음에 있을 이 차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는 사월 둘째 주에 개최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학우들의 적극적인 참석을 바라며 에스비뉴스 이상주입니다.
지난 이십일일 우리 대학에선 여성의 날을 맞이해 특별한 행사가 열렸는데요. 취재의 서은지 기자입니다.
우리 대학 칠십 주년 기념관 앞에선 여성의 날을 기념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장소는 칠십 주년 기념관 앞 광장에서 개최됐으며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 진행되었습니다. 많은 학우들의 참여로 기념관 앞은 북적였는데요. 여성의 날을 기념하는 행사인 만큼 여학우들의 참여가 돋보입니다. 프로그램은 성희롱 성폭력 예방과 호신술 배우기, 그리고 오락 프로그램과 위안부 톡투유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톡투유에서는 위안부의 사실을 알고 종이에 정리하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의미 있는 활동에 학우들의 참여가 돋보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학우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바라며 에스유비 뉴스 서은지입니다.
삼월 넷째 주 간추린 뉴스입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는 글로벌 취업 상담회를 개최합니다. 시행일은 오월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며 장소는 서울 일산 킨텍스홀입니다. 사업 내용은 일 대일 채용 상담회와 해외 취업 설명회, 멘토링 등으로 이루어집니다. 사전 참가 접수 이력서 마감일은 사월 구일까지입니다. 상담회 참가를 원하는 학생은 인력개발원 취업지원관 칠오공 오공삼칠로 문의 바랍니다. 유네스코 한국위원회에서는 제오 기 유네스코 평화누리 볼런티어 참가 동아리를 모집합니다. 접수기간은 오는 사월 오일까지며 신청 방법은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누리집 공지사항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작성한 뒤 메일로 보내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유네스코 한국위원회로 문의 바랍니다. 우리 대학 교수학습개발센터에서는 워크숍 톡투유를 개최합니다. 대상자는 우리 대학 재학생이며 일 차 톡투유는 오는 이십팔일 열두 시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차 톡투유는 오는 사월 육일이며 신청기간은 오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수학습개발센터 홈페이지나 교수학습개발센터 칠오공 삼공사사로 문의 바랍니다. 우리 대학 학군단에선 제오십팔, 오십구 기 학군사관생을 모집합니다. 모집기간은 오는 삼십일일까지며 지원 방법은 온라인 접수 학군단을 방문하여 지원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군단 칠오공 삼구팔삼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에스유비 뉴스 김수인입니다.
요즘 밤낮으로 기온차가 십 도를 넘나들고 있습니다. 기온차가 큰 환절기엔 면역력도 떨어지고 피로감도 들기 마련인데요. 면역력에 도움을 주는 제품을 섭취하거나 아침 저녁으로는 옷을 따뜻하게 입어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